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은요 이 비트토렌트 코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현재 이 비트토렌트 코인이 좀처럼 강력한 상승이 나오질 않고 있는데 곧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겁니다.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요. 자, 일단 오늘 나온 기사를 좀 보도록 할게요. 이례적 움직임 알트코인 시장 역대급 상승장 신호 포착됐다 라고 기사가 나왔는데, 자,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댄 감바데오는 자금의 재분배, 기관의 진입, 유동성 확대 등의 흐름이 모두 집결이 됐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십일만 천 달러 수준에서 안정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알트코인 시장은 역사적 분기점에 도달을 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과거 어느 때보다도 조용하고 강하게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다는 의미로 중요한 상승 전환 신호로 해석할 수 있는 흐름이다 라고 하는데요. 자, 지금 이 암호화폐 전문 매체라든지 뭐 애널리스트들 아니면은 뭐 전문가들, 트레이더들 입을 모아 하는 얘기가 뭐냐? 바로 이 유월 달부터 알트코인의 불장, 폭등장이 올 거라는 거예요. 이게 그냥 허무맹랑한 소리가 아니고요. 다 근거와 이유가 있습니다. 자, 최초의 알트코인 불장은 십칠 년도에 시작을 했어요. 두 번째 불장은 이천이십일 년도. 자, 이 두 기간의 주기가 사 년 주기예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사 년 후면은 언제입니까? 이천이십오 년, 올해가 되겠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사 년이에요. 그래서 뭐 지금 모든 지수 지표 자체가 이천십칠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 이때 당시 불장과 구십팔 퍼센트 유사하다라는 게 바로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그래서 유월달 불장이 온다라는 것은 기정사실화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 불장이 오기 전에 뭘 준비를 해야 되냐? 바로 어떤 코인이 이 불장에서 올라갈지, 어떤 코인으로 수익을 볼지 이거를 알아야 됩니다. 불장이 오기 전에 이거를 준비해야지 불장이 오고 나서 준비를 하면 늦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불장이 오기 전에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거를 좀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집중을 해주시고, 자, 다음 기사를 보시면 이 코인 고래들이 이십사 시간 동안 육백구억 개 매집을 했다. 상승 신호탄인가 라고 기사가 나왔는데, 이 코인에 대한 고래 투자자들의 대규모 매집이 포착이 되면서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중대한 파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분석업체인 인투더블록에 따르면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고래 주소들이 총 육백구억 개를 이동을 시켰고요. 이는 이백삼십삼억 오천만 달러 규모로 집계가 됐습니다. 이는 전일 대비 사십일 점 일이 퍼센트 급증한 수치로 통상적인 변동성 범위를 넘어선 비정상적 거래 밀집 현상이다 라고 하는데요. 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 자, 우리가 이거 유월달 불장 오기 전에 준비를 해야 된다. 그렇죠? 자, 그런데 이 코인 시장의 가장 중요한 세력이 누굽니까? 바로 이 고래들이에요. 그런데 이 고래들이 이 코인을 지금 매수를 하고 있다네요. 게다가 이백삼십삼억 오천만 달러가량? 그러면 답이 나왔죠. 고래들이 매수하고 있는 이 코인을 우리도 매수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유월 불장이 오기 전에 이거를 만약에 우리가 산다. 그러면 우린 불장 왔을 때 이거 수익 보는 거 무조건인 거예요. 그래서 이 표를 보면요. 지금 이 고래들의 지갑 주소잖아요. 지금 요 이동 현황이 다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유월 불장이 오기 전에 지금 현재 이 고래들이 사들이고 있는 이 코인을 알면 돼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현재 이 고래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 코인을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일단 비트토렌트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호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다 할 이, 이 상승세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기관 때문이에요.
지금 이 기관 쪽에서 투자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세들이 안 나와주고 있는 건데, 이제 요 기관에서 곧 있으면 투자, 이 큰 투자를 합니다. 비트토렌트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대규모 투자 예정인 코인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대 밑으로는 내려갈래야 내려갈 수가 없어요. 모두가 여기서 더 떨어지는 거 아닌가 불안해하고 있는 공포 단계인데, 제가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비트토렌트 코인 같은 경우에는 기관에서 대규모 투자 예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당당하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삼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의 내용을 좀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코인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자, 이게 뭐냐면 바로 삼월 달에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자, 이 중에서도 여기 십 번 항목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바운스 토큰이라고 되어 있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기재가 되어 있는데, 자, 제가 요거를 이 투자 내용을 복사를 해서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삼월 육일 구천백만 달러 투자 후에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 그대로 자, 업비트 화면에서 이 바운스 토큰을 한번 보시면요. 자, 보고서에서 보셨듯이 자, 몇 월 며칠 몇 프로였어요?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였죠. 그러면은 삼월 육일이 언제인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삼월 오일, 삼월 육일. 자, 요때 삼월 육일 요때죠. 삼월 육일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자, 요렇게 자, 요렇게 딱 찍었을 때 몇 프로입니까? 오백이십육 퍼센트죠. 근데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어요? 보고서에서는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그런데 오백이십육 퍼센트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니에요. 얼마 전에 이 빗썸에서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죠. 자, 바로 게임빌드 코인이에요. 이십사 번 항목의 게임빌드 코인. 그리고 마찬가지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삼월 삼십일일 육천만 달러 투자 후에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마찬가지 똑같이 빗썸에서 볼 텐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빗썸으로 가서 자, 게임빌드 이렇게 들어가서 자, 삼월 삼십일일이 언제입니까? 자, 삼월 삼십일일이 요때죠. 요때부터 자, 최고점까지 딱 찍었을 때 몇 프로 나왔어요? 이백일 퍼센트 나왔어요. 정확하게. 근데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습니까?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정말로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자, 이월 십팔일 날짜 화요일 날에 이런 식으로 매수가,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매수하라고 전부 다 말씀을 드렸었고, 저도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만 오천 원에서 만 육천 원 구간에서 매수하세요 말씀드리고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어때요?
만 오천 원 구간에서 매수했어요. 그래서 수익률 사백오십육 퍼센트, 평가손익 구천백만 원이 났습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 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요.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삼월 이십이일 토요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저도 똑같이 이 사 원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자, 수익률 백팔십칠 퍼센트, 평가손익 천팔백만 원이 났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걸 뭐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상승을 하고 그리고 또 언제 올라갈 건지 그리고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얼마에 또 팔아야 되는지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제가 상단에 제 번호 잠깐 띄워드릴게요. 자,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 메시지에 적어서 이런 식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이렇게 제가 사월 끝에 이렇게 오월달 보고서를 미리 받아왔는데요. 자, 이번에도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이거죠. 오월달 투자 내역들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 중에서 자, 여기 십일 번 항목 이렇게 코인명 있고 옆에 투자 내용 쭉 나와 있는데 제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복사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코인명을 제가 가려놓은 이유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번역기 들어가서 번역을 해봤더니 오월 삼십일일 일억 사천이백만 달러 투자 후에 칠백육십팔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건요 저희에게 정말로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지금 현재 코인명만 가려놓고 자, 코인명만 가려놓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점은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꼭 저장해 두시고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오월 삼십일일에 칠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자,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